안녕하세요. 채널 이브이피입니다. 어, 오늘부터 그 컴퓨터 응용 가공 산업기사 실기 그 해당되는 그 머시닝센터 NCPROGRAM 그 수기 작성에 대한 교육 영상을 어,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촬영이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음성 지원을 웬만하면 안 하려고 하는데 첫 번째라 오늘은 이제 음성까지 해서 음성 설명이죠. 어, 이렇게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알파벳 O의 숫자 네 자리 들어가야겠죠. 그 다음에 환경 설정. 아이고, 환경 설정 가로치면 안 되죠. 잠깐만요. 주소를 달아줘요. 주소. 주소는 컴퓨터 응용 가공 산업기사 머시닝센터. 그 다음에 NCPROGRAM 수기 작성. 이렇게 설명문을 답니다. 어, 그 다음에 기계 원점 복귀 해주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해주셔야겠죠. 어, 제가 전에 올렸던 그 기계가공 기능장이랑은 거의 내용이 비슷한데, 이 컴퓨터 응용 가공 산업기사 이 실기 도면이 좀 더 어렵더라고요. 어, 그런 건 참고로 알고 계시고, 첫 번째 가공은 페이스 커터를 진행합니다. 회전수는 팔백 정도 주는 걸로 하고, 시작 위치 잡아주고요. 길이 보정, 그 다음에 처음에 Z값 시작 위치, 그 다음에 가공 진행하고요. 안전거리 확보, 그 다음에 공, 음, 이거는 뭐 제품 검사 위치인데 뭐 중요하진 않아요 사실. 그 다음에 고정 취소, 주축 정지, 일시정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페이스 커터 면 가공, 면 가공을 진행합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센터 드릴 작업 들어가야겠죠. 회전수는 천 정도 주는 걸로 하고 똑같이 시작 위치 찾아갑니다. 첫 번째 위치는요, 어, 계산을 좀 해야겠네요.
이제 X값. X값은 칠십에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칠, 사십 밀리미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Y값은 삼십 밀리미터네요. 첫 번째 위치 잡아주고요. 그 다음 길이 보정, 그 다음에 황, 그 알점 복귀, 그 다음에 절삭유 on, 그 다음에 드릴링 사이클 첫 번째 시작 위치 잡아주고요. 원래 이거 안 잡아줘도 되는데요. 근데 시뮬레이터에서 모의 가공상에서 이걸 안 집어넣으면 알람 뜨는 경우가 있어서 집어넣는 겁니다. 뭐 약간 오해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어, 저거 빼도 되는데 왜 집어넣지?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근데 안 집어넣으면요, 가공이 안 돼요. 이게 시뮬레이터보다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더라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위치. 두 번째 위치는 Y는 오십 밀리미터라고 바로 나올 수 있는데, X값은 음, 십오 밀리미터, 사십에서 십오 도 해야겠네요. 그러면 오십오, 오십오, 음, 오십오. 이렇게 두 군데 포인트 찍어주고, 그 다음에 절삭유 off, 그 다음에 안전거리 하고, 그 다음에 보정, 취소, 주축정지, 일시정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어, 참고로 제가 짠 프로그램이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닐 수도 있을 거예요. 백 퍼센트 맞진 않아요. 어, 이게 엔씨 프로그램이라는 거는 저도 오랫동안 짜봤지만 정답은 없는 것 같고, 다만 어떻게 짜든 간에 결과, 그러니까 시간 안에, 시간 안에 결과가 제대로 나오느냐, 그걸로, 그걸로 따지시면 되겠습니다. 그 시간이 만약에 부족하다 그러면 이제 F값이라든지 회전수, 그러니까 이송 속도와 회전수를 조절해 줘야 되고, 아니면 가공 깊이 또는 뭐 가공 폭을 조절해 주면서 완성을 시키셔야겠죠. 그런 거에 좀 신경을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드릴링 들어갑니다. 어, 컴퓨터용 가공 산업기사 같은 경우에는 어, 탭까지 있다 보니까 이 가공이 좀 종류가, 그러니까 드릴 가공이 좀 많아요. 그리고 엠팔의 피치 일 점 이오라서, 어, 무조건 드릴은 육 점 구짜리 드릴로 뚫어주시면 되겠고, 거기에 맞춰서 회전수 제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프로그램을 많이 카피를 하세요. 복사를 하셔가지고 쓰시는 게 편하죠. 어차피 똑같은 위치이기 때문에.
끝났죠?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위치까지 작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드릴까지 완료시킨 거죠. 그 다음에 탭. 탭은 저속으로 하셔야 됩니다. 회전수 백 정도 주시면 되겠고요. 고속으로 할 필요는 없어요. 자격증 검정할 때는. 괜히 고속으로 하다가 부러지면 골치 아픕니다. F는 백이십오 들어가면 되겠죠. 왜 백이십오냐면 회전수의 피치값을 더해주시면 돼요. 뭐 이거는 뭐 공부하시는 분들은 뭐 다 기본으로 알고 있어야 될 내용이니까. 요 피치값 있죠? 어, 얘랑 곱해서 F값으로 선정하시면 됩니다. 정하시면 되는 거죠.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 다음에 X는 오십오, Y 오십, 그 다음에 엠 공구, 지 공공, Z 백 점, 지 사십, 지 팔십, 엠 공오, 엠 공일. 아, 제가 전까지 그 뭐야 실무 방식으로 프로그램 짜다 보니까 이게 또 습관이 돼가지고 어, 실무 방식으로 안 짤 건데 교육용으로 짤 거예요. 다 집어넣을 겁니다. 프로그램은 빼먹지 않고. 줄임말 안 쓴다는 뜻이죠. 티 공오, 엔 공육 회전수 한 천오백 정도 주는 걸로 하고 지 구십, 지 공공, X는 마이너스 십 점, Y 마이너스 십 점. 이제부터 윤곽 가공 진행하는 거죠. 어, 보니까 윤곽 가공은 그렇게 어려운 형상은 아닙니다. 되게 간단하기 때문에 얼른 짤 수 있겠네요. 저는 시계 방향을 좋아하기 때문에 시계 방향을 그립니다. 계산해야겠죠? 삼 밀리미터 나올 것 같은데요. 삼 밀리미터. 음, 삼 밀리미터 맞네. X는 삼, 그 다음 Y는 육십육, 그 다음에 X는 육십칠, Y는 육십사. 한 바퀴 돌리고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여기는 R이 오네요. 오면은 X는 팔, 팔, 오, 어, 팔 정도에서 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 공이, X는 삼에 Y는 구에 알 오, 지 공일, Y는 육십일까지 가주시면 되겠고, 지 공이, X는 팔에 Y는 육십육에 그 다음에 알 오가 되겠습니다. 지 공일, X는 칠이네요. 칠. 여기가 센터라고 가정 잡아야겠죠? 센터.
어, 센터가 아닌가? 이십오에다가 칠을 더하면 삼십이네? 그러면 올렸다는 뜻인데, 그러면 계산기를 두들겨야겠네요. 자, 이십오, 칠십 마이너스 이십오 마이너스 칠은 삼십팔? 아, 그렇게 해서 하면 되겠고, 칠십 마이너스 이십오 마이너스 십사, 삼십일. X는 삼십일까지 가주시고, 그 다음에 Y는 삼 밀리미터만큼 밑으로 내려가니까 육십삼까지 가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지공사 반시계 방향 X는 십사를 더해주면 사십오가 되겠고,